아니 이게 내가 보기엔 패치를 이렇게 봐봐. 이 내가 이 캐릭터를 뭘 하라고 하는지 알겠어. 너 더 이상 그 맵 탐험하지 말고 맵 탐방하지 말고 그냥 너 계속 본대에서 딜해. 오케이. 그러면은 메리트가 있어야지. 이 메리트가 있어야지. poking을 육 초마다 이거 할 거, 이거 할 거면은, 자, 아니 이게 말이 안 돼. 봐봐. 해킹을 해야지. 해킹을 하고 네가 바이러스를 붙여야 너는 강력한 딜을 넣을 수 있어. 아니 솜브라가 암살자야 씨발. <laughs> 아니 암살자냐고. 이게 말이 안 돼. 그 아니 그러면 해킹 거리를 좀 더 늘려주던가. 해킹을 하고 이걸 던지래. 이게 전제 조건이야. 누가 당해주냐고 씨. 해킹도 이거 솜브라 이것도 풀리잖아 이제. 은신 해킹도 뭔가 안 맞아요. 블리자드 이거 하나만 좀 뭐 어찌 조절을 해주세요. 예.
좋아 좋아.
아.
우와.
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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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리.
차 게임 진심이 아닌 너는 혼나야 한다. 잠 다시는 오! 다시는 잠수를 하지 마라.
아니
바이러스.
같은 여고생으로서 용서할 수 없구만. 뛰어긴 뛰어이.
음, 아! 아 맞다!
아이고 아유 그냥 손가락 은근히 터져버렸구만.
아 자꾸 이쪽 이렇게 플레이하면 안 되는데.
나노 먹게 하자. 나노 하자.
저저저 그냥 저 그냥
아니 이게 습관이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여러분들.
한조 보는 중. 한조 컷.
일 배.
확인 확인.
원래 이 캐릭터 컨셉을 팔 년 동안 이렇게 게임하다가
간다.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.
아, 나 아예 죽는데.
갑자기 하루 만에 이걸 고치라니까 난 고칠 수가 없어.
짤어 짤어.
내가 처음 하는 캐릭터면은 내가 아무 말을 안 해.
살자, 살자, 살자. 숨어, 숨어, 숨어.
근데 이건 아니잖아. 오, 어, 딜은 개쎄.
어?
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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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힐 밴 들어, 힐 밴 들어, 힐 밴 들어.
홀리 쉣. 할만 할만?
딜 하나는 줬어.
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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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.
어 나이스.
그렇지.
힐 밴 들어서 프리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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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벤. 숨복으로 있다, 숨복 된다, 숨복 된다.
아 손보라 나와 게이 새끼야. 그렇지.
바이러스!
어? 아니 진짜 게이였잖아.
빡까, 빡까, 어?
힐 줘, 씨발!
아니, 안 돼.
어우.
솜브라는 더 이상 heal pack을 먹을 수 없는 몸.
게임 잘알인데?
아 이거 개 그거야.
나노라인 가면 막힙인데?
난 언제나 게임 잘알이야.
좋았어.
아니 해킹했잖아.
우선 좀 무있다. 이거 빠르게 밀어붙여야 돼.
아니 해킹.
아이고.
아니 바이러스 왜 딜이 안 들어가요?
솔저 힐 밴, 솔저 힐 밴, 솔저 힐 밴.
해킹도 했는데 뭐 딜이 왜
아, 못 가, 못 가.
그라티.
이거밖에 안 돼요 대체?
heal ban, heal ban.
왜 딜이 이거밖에 안 돼?
야, 야, 라인 안 보여, 라인 안 보여.
아, 나도, 나도, 나도 죽고 막 그냥 줘, 줘, 줘봐, 줘봐.
이 초에 백 딜 아니야? 아 또
나도 없는데
에라.
또 shift 눌렀어.
누구 자꾸.
나이스.
좋았어.
가자, 가자, 가자.
어, 말해봐.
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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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 잡아, 윈스 잡아봐.
오케이 오케이.
어머머머. 어머머, 어머머, 어머머.
왜 개새끼들.
어머머.
아나복지 뭐야, 그냥.
바이러스!
야, 솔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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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 밴, 힐 밴, 힐 밴, 좋았어.
<laughs> 바이러스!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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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바이러스!
할게. 뭘 여기까지야, 씹 개이려나.
바이러스! 으아!
어 이거?
어, 개인은 힐 좀 흔들시.
가망치고 돌긴 하거든?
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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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
높였어 높였어 두명 높였어. 두 명 컷.
바이러스.
아 뭐야? 페이스 페이스
나 힐 되냐? 나 힐 되냐?
바이러스 poking.
페이스 보여줘야 돼.
바이러스 바이러스 heal heal.
힐 줘야 돼 이거 나.
바이러스.
아, 야, 너 힐 안 돼, 힐 안 돼. 나, 너 너무 너무 날라갔어.
아 이거 나 근데 못 미나 이거? 세 명 잘라놨는데.
딜 존나 들어가.
어, 너무
<laughs> 바이러스. 바이러스. 오, 내 에임 좋았지.
나이스.
자, 다시 간다.
어, 나도 나도 있다. 좀 나온다.
요요요 바이러스.
야, 힐.
그래 맞돌 맞돌 죽여버려.
<laughs> 바이러스.
진짜. 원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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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<laughs>
아우 맞돌이.
나이스.
바이러스. 바이러스.
아 맞돌이 맞돌이.
올 꼬라봐 자리야 이 새끼 이거.
바이러스.
어, 어 이건 살짝 예상.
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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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.
바이러스.
아가.
아!
어 어 어 어 어 어 어.
힐 힐. 음?
어 느낌 없는데?
좋아요.
바이러스.
나이스 아나컷. 야 나 이거 윈스턴에서 할게 윈스턴.
한번 해야 돼? 아, 저도 필인데.
아!
어?
아.
우리 손가락을 해줬겠지.
어?
아 그럴 수 있어.
아, 느낌 없는데, 진짜?
근데 먼저 죽은 내 잘못이긴 한데 알바노.
두 마리 잡았는데 느낌 없는데 뒤질래?
알바노.
오케이, 알바노 인정이지.
아 이거 안 나갈게.
메인딜 맞음.
지금 힐러들 없어서. 나보다 뒤질 것 같아.
바이러스. 솜브라 어떠냐고요?
자탄 뺐고 복제 뺐고 나노 있어요?
흠...
나노 소자 랠리에.
흠... 내가 하는 걸 잘 보세요. 어, 잘못이야! 이거 보면 안 돼!
드림을 맞.
으아!
아이. 오케이 오케이 게임 잘할 힐 밴.
잘해, 뭐가 할 뻔?
나도 힐 밴 나도 힐 밴. 고고고고고고.
어, 좋은데?
어, 야, 좆됐다 이거. 나 존나 아프다.
일단 난 바이러스 박았어.
릴리아리 릴리아리 릴리아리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어, 나도 하나 와봐, 나도 하나 와봐.
오케이. 브리 컷.
어.
막아줄게. 내가 지켜줄게. 어, 씨발. 잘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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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잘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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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해.
좋아.
야, 이를, 이를 한 번 진짜 봐라.
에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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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바이러스!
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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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 어우, 바로 해킹 그냥. 자식 랜서 배운가 그냥?
코로나인데, 이거?
아, 오케이.
다 버렸?
바이러스!
아니. 아니, 와, 그냥 진짜 우리 팀한테 랜서 배우잖아 이거.
아, 앞으로
미친 거야? 망치 있다 나.
할 수 있어!
다 다 눕혔다 다 눕혔다 다 눕혔다.
나이스!
마토리.
에이 구십!
아니 개트롤이야.
야, 힐 밴, 힐 밴, 힐
바이러스!
어, 원피 원피 원피.
밴, 힐 밴, 힐 밴, 힐 밴, 힐 밴.
어, 다음.
나이스 컷. 이 개새끼 너 내려와봐.
마토리.
너 내려와봐.
해킹.
아이씨.
아이.
오케이, 아나 변신.
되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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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었다. 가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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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버려.
해킹.
가보자고. 그냥 소정 컷 그냥.
나이스. 바이러스.
어, 아, 메이군까지 오케이 확인 확인.
야, 브리 브리 브리. 아! 살려주세요. 바이러스.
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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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.
뒤에 하나, 뒤에 하나, 뒤에 하나.
아빠 어디?
아나 혼자, 아나 혼자. 아, 아나 혼자. 그렇지.
아, 밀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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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Push, push, push.
바이러스.
연습형 같은 자식아 아까부터 바이러스 얘기하고 있어. 응, 못 나가. 응, 안, 오지 마. 잠깐만, 잠깐만.
바이러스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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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<laughs>
아나?
어, 하나 안 좋네, 이거.
야야 엠피.
이엠피.
야야 앞으로 나와봐 나와봐. 나올 준비 나올 준비. 야 돌진 준비됐어?
뭘 나와 미친놈아. 그만해 그만.
아니 아니야 돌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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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나 믿어.
오리사 공 카운터 하지 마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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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개년아!
그거야. 바이러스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.
개년아.
아, 이거 졌네, 이거. 아.
아 뭘 줘. 이겼잖아.
내가 뒤졌잖아 씨.
아, 잡았다, 잡았다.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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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봐봐 이겼잖아. 왜 그렇게 서운하게 말해.
씨발 지만 재밌으면 되지 그냥.
어 이겼잖아.
라인은 내가 존나 재미없어.
나 아 나 너무 서운하니까 던질래.
오케이 오케이.
아 솔, 솔, 솔직히 지금 이미 하고 있었음.
언젠 뭐 안 어. 응, 그런 거 같았더라. 어쩐지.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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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면 되지. 응.
오케이 오케이 이제 잘하면 되는 거야.
오케이.
뭐야. 아 우리 팀 뭐해.
아니 아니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
컷.
아, 이거 졌다, 이거. 이거, 이거, 스노우볼 돌아갔다, 이거.
아 뭘 져.
졌다, 스노우볼 돌아갔다.
나노라인이면 그냥 이기는데.
야 소전컨 소전컨 너희끼리 하면 돼 이제.
지금 라인 무시야? 오케이 오케이.
야 야타 죽여줘 야타 죽여줘. 어떻게 죽여줘?
아얘 오리사 죽여줘. 오리사. 그거 말고 오리사.
바이러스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.
어, 가봐, 가봐.
와!
해줘 그냥 해줘. 해줘 이 새끼들아.
나이스 구공이 그거야.
어우야. <laughs> 라인 캐리 수고.
<laughs>
캐리어. 칠천 딜에 만 육천 딜이요, 캐리어.
캐리요. 수고. 응 수고. 응 수고. 응 니 똥꼬. 솜브라 들고 십 데스를 해. 으 그냥.
네가 해봐 이거 리메이크 된 거.
응 탱 유저야. 절대 안 해.
<laughs> 맵이 너무 어두워서 피부 검색 애들은 안 보이. <laughs> 왜 그러세요? 이거 유쾌한 인종차별이잖아요. 그러지 마세요. 솜브라 많이 바뀌... 근데 진짜 심하게 바뀌었어요. 내가 지금 죽은 것 중에 반 이상 내가 어, 어 맞다 였어. 하루 만에 이렇게 바꾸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야. 마지막 내 궁, 궁, 이엠피 궁 오더 때문에 이긴 거야. 니은 너 나가라. 구공이 너 나가라. 구공이 아웃. 구공이 방송 보지 마라.